중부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둘째 주 코미포 뉴스로 인사드립니다. 아나운서 정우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현실입니다.
지난 칠 일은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소서였는데요. 이 불볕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하루 여덟 잔 이상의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분만큼이나 우리에게 꼭 필요한 에너지 발전을 위해 오늘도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중부발전. 지난 한 주간의 소식 코미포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포용적 혁신 성장을 위한 경영혁신 워크숍이 지난 이십사 일 열렸습니다. 제삼십일 기 신입사원 입사식이 개최됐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중부발전의 유럽 풍력시장 진출 소식, 제십구 회 발전기술원 워크숍 개최 소식, 한국중부발전 사내벤처의 중남미 수출 성공 소식, 인천발전본부의 행복이 넘쳤던 아가페 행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이천십구 년 정부 경영평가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혁신 아이템 발굴을 위한 경영혁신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경영진과 본사 전 부문의 처실단장, 사업소장, 실무 담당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위기이자 기회, 지금 우리는 이란 주제로 에너지 전환 정책과 영업이익 감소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도 경영평가 결과 공유 및 경영평가 자문위원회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이번 워크숍에서는 그룹 활동을 통한 아이디어 마이닝 시간도 마련됐는데요. 혁신 공감대 형성을 통한 포용적 혁신 성장을 추진하는 우리 회사가 되길 기대합니다.
지난 일 일 제삼십일 기 신입사원 입사식이 본사 미래홀에서 열렸습니다.
제삼십일 기 신입사원 여러분, 여러분은 치열한 경쟁을 거쳐 중부발전에 입사한 에너지 산업계의 주인공이 될 우수한 인재들입니다. 젊음과 열정, 패기로 여러분의 꿈을 중부발전에서 마음껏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중부발전 모두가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쉰네 명의 신입생을 위한 이번 입사식은 임직원, 노조위원장, 그리고 신입사원들의 가족 등 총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중부발전 주식회사 제삼십일 기 신입사원.
신입사원 선서와 신분증 수여를 통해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원하던 기업에 좀 들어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좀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어, 지금의 기쁨만큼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일해서 중부발전에 도움이 되는 직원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중부발전의 미래는 물론 대한민국 에너지 산업을 이끄는 주역이 되길 기대합니다.
한국중부발전이 국내 기업 중 최초로 유럽의 풍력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지난 이일 진행된 스웨덴 풍력사업 공동투자 약정 체결식을 통해 한국중부발전은 이백오십사 점 이 메가와트 스웨덴 육상풍력 건설 및 운영 사업에 이피씨 관리와 오엔엠 관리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박형구 사장님은 이번을 계기로 향후 유럽 신재생 에너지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민관 동반 진출을 통해 한국 신재생 에너지를 구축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 양일간 제십구 회 발전기술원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중부발전 발전기술원과 한전산업개발 교대 근무 직원이 함께 모여 설비 운영에 힘쓰고 있는 발전기술원을 격려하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안전사고 예방을 다짐했습니다. 동행이라는 주제에 걸맞게 진정한 소통과 화합으로 동반자라는 인식이 마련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한국중부발전 사내벤처기업이 멕시코 연방전력청 소속 발레데 멕시코, 포자리카, 턱스팜, 푸에블라 등 네 개 발전소에 사다리 미끄럼 방지 장치를 수출했습니다. 이번 성과는 지난 인도네시아 수출 성공에 이은 두 번째 사내벤처 수출로 발전 공기업 최초 중남미 진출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인천발전본부에서 지난달 이십칠일 아침을 가뿐하게 시작하는 카페 아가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직원들은 업무 시작 전 종합사옥 일 층 다솜누리 카페에 모여 준비된 음식과 다과를 먹는 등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천발전본부는 앞으로도 직원들의 행복이 넘치는 일할 맛 나는 회사를 만들기 위해 앞장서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더운 여름 한낮더위로 지친 기운을 끌어올려줄 주스로 만들어 먹으면 더욱 우리 몸에 좋은 채소를 소개해드립니다.
몸에 좋기로 유명한 토마토는 각종 비타민이 혈액 속 노폐물과 독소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인데요. 또한 면역력 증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름철 시원한 토마토 주스 한 잔으로 원기를 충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케일에 있는 베타카로틴, 클로로필과 같은 성분은 활성산소를 줄이고 혈액 정화를 돕는데요. 특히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케일 주스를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쌉싸래한 맛 때문에 사과와 같은 단맛을 내는 재료와 함께 갈아서 주스로 마시면 좋습니다.
비타민 씨, 식이섬유 등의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브로콜리. 유해물질이나 독소의 배출을 촉진시켜주는 채소지만 조리해서 먹기에 까다로운 음식 중 하나인데요. 주스로 만들어 먹으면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잔의 채소 주스를 음료 대신 마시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앞서 알려드린 채소 주스로 건강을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